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백낭자 채널의 일 일 리포터 남윤아라고 합니다. 와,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. 오늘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더힐휴라고 하는데요. 일단 외관부터 찬찬히 둘러볼게요. 이렇게 웅장한 집에 외벽까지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썼습니다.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감이 정말 튼튼하고요. 어, 우아하면서 따뜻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딱 보시면 전등까지 고급스럽게 골드 컬러로 만들어져 있고요. 쫑쫑쫑 걸어와 볼게요. 어, 저는 집에 차량이 두 대 이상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칠 미터 이상의 큰 벙커형 지하 주차장으로, 어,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큰 차량 두 대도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. 여기서 여러분 딱 천정을 보시면 오버헤드 천정이에요. 그래서 내 차량을 안전하게 지키실 수 있습니다. 짠! 한번 들어와 볼게요. 주차장 자체가 굉장히 널찍한데 이렇게 간접등 있고요. 여기에 콘센트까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뒤에 한번 볼게요. 수도꼭지까지 딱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하나 부족한 게 하나도 없고요. 아, 그러면 혹시 여기 씨씨티비는 있을까요? 있습니다. 요 위에 한번 보세요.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 집을 지켜줄 씨씨티비 딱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나는 차량이 두 대 이상 손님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손님 차는 어디에 주차해야 될까요? 여기 앞에 도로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한 달 두 대 정도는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주차를 하시고 슬슬 집으로 올라가 볼게요. 이 올라가는 벽면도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계단 자체는 현무암 돌로 사용했기 때문에 튼튼하고, 어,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자마자 예쁜 아담한 화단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어요. 큰 나무와, 어, 숲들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꽃들, 장미꽃을 옹기종기 심어 놓으면 와, 집 안에서 바라봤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죠. 이렇게 마당을 한번 걸어볼게요. 여기 아담한 화단이 있는 반대편은요, 너무 넓어요. 너무 넓은 앞마당에 아, 여기서 사계절 내내 뛰어놀 수 있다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. 여기에 우리 아이들 또 반려동물이 뛰어놀 수 있도록 예쁘게 디딤석이 쫙 오솔길 모양처럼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쫑쫑쫑 디딤돌을 밟아서 놀러 가보면 여기에 티타임을 즐기실 수 있도록 의자와 테이블을 설치하셔도 되시고요. 아, 우리 아이는 좀 누워있는 걸 좋아해요 하시면 해먹까지 놓을 수 있도록 넉넉한 크기의 앞마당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집 안에 들어왔을 때 이 신발장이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고급스럽고요. 이 신발장을 한번 보시면 네 칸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 정말 넉넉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하단을 한번 볼게요. 하단이 살짝 띄어져 있어서 우리 뭐 자주 신는 슬리퍼 같은 경우는 이 안에다가 수납을 하시고 들락날락 하셔도 되시고요. 간접 조명 물론 들어오고요. 신발장이 흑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우리 거울처럼 외출 전에 어, 내 옷이랑 신발이 잘 어울리는지 한 번씩 확인하시고 외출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제 하, 기대 많이 하실 어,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. 와!